2015학년도 학생부 교과 전형 주요 사항에 대해 안내를 드릴 국민대학교 신소재공학부 08학번 손영탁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2015년에 국민대학교 신입생이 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안내드릴 전형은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이 전형은 총 3가지로 분할돼 모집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각 전형에 따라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분야에 따라 전략적으로 선택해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이 바뀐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1이 신설됐습니다. 총 322명 모집을 할 예정이고 삼수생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2는 일부 인원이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1로 넘어가서 선발 인원이 감축됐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588명에서 373명 모집으로 감축됐습니다. 세 번째, 조형대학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가 신설됐습니다. 이 전형에서는 조형대학 실내 디자인학과 5명, 영상디자인학과 5명, 총 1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조형대학 진학에 관심 있는 수험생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최저학력 기준 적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인문계열은 제2외국어 및 한문 과목이 탐구 1개 과목으로 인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계열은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과학탐구 응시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올해 우리 국민대학교는 고교 교육 정상화에 한 발 더 다가서기 위해서 대학별 고사인 논술 우수자 전형을 폐지했습니다. 따라서 논술 전형을 준비하신 수험생 여러분들은 국민대학교의 다른 전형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섯 번째, 학생부 교과 반영 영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인문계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목이 반영되며 자연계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과목이, 예체능계는 국어와 영어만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조형대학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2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5과목이 학생부 성적에 반영이 됩니다.
이제 어떤 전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로 알아볼 수시 전형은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입니다. 이 전형은 총 322명을 모집하고 있으며 인문계 157명, 자연계 165명을 모집합니다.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의 지원 자격은 2013년 2월 이후 국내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입니다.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의 첫 번째 단계는 학생부 성적 100%로 총 모집 인원 6배수 인원을 선발합니다. 그 다음 선발된 인원들을 대상으로 면접고사를 실시해서 학생부 교과 성적 70%, 면접평가 30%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는 전형이 되겠습니다. 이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 대신 면접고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저학력 기준을 맞출 자신은 없지만 면접에서 조리 있게 말을 잘할 수 있는 학생이 지원을 하면 합격 확률이 높아지겠죠? 면접고사 문제는 기본 소양 두 문제이고 일반적인 사회 현상이나 이슈화되는 내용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따라서 평소에 시사상식이나 여러가지 사건들에 대해 견문을 넓혀두는 것이 좋겠죠? 면접고사 문제 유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국민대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기 때문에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보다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합격자의 학생부 등급 역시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이 두 단계로 구성된다는 것은 수험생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1단계에서는 학생부 교과 성적을, 2단계에서는 면접을 통해 합격 여부를 가리게 되는데 1단계 학생부 교과 성적의 경우 합격자 간의 등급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합격을 결정하는 큰 요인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2단계 전형인 면접 준비를 충실히 하셔야겠습니다.
경영학부의 빅데이터 경영통계 전공과 경영정보학부 정보시스템 전공은 인문계열 학생과는 별도로 자연계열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이과생 중 경영대학에 관심이 많은 지원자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네 번째, 몇 년 전에 시행됐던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은 당시 10대1 정도의 경쟁률을 나타냈었다는 점 참고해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수시 전형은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입니다. 이 전형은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과는 다르게 면접이 없는 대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전형입니다. 따라서 면접에는 자신이 없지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맞출 자신이 있는 학생들이 지원하면 되겠습니다. 이 전형의 모집 인원은 총 363명이며 인문계 178명, 자연계 185명이 선발됩니다. 전형 방법은 지원자 전원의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한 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맞췄을 경우 최종 합격이 결정됩니다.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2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문계는 국어 B, 수학 A 또는 B, 영어, 그리고 사회탐구 또는 과학탐구를 선택해서 수능을 보신 뒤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등급합이 5등급 이내인 경우 최저 학력 기준을 맞춘 것으로 봅니다. 또한 제2 외국어 및 한문 과목이 사회탐구 1개 과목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을 잘 이용해서 최저 학력 기준을 충족시키면 됩니다. 특히 자연계열 학생들은 국어 B형 시험을 치르거나 국어를 A형을 치르더라도 국어를 제외한 수학, 영어, 과학탐구 영역에서 2개 영역 5등급 이내의 조건을 충족한다면 인문계열로 지원이 가능하게 변경됐습니다. 따라서 교차 지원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의 많은 지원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연계열 지원자의 경우는 국어 A, 수학 B, 영어, 그리고 과학탐구를 선택해서 수능을 치고 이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등급합이 6등급 이내인 경우 최종 합격이 결정됩니다. 하지만 제2 외국어 및 한문 과목은 과학탐구 과목으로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계열 지원자들은 과학탐구 2개 영역을 반드시 응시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탐구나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2개 영역의 평균값을 하나의 영역으로 계산한다는 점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의 분석을 해볼까요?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는 작년도 기준 인문평균 6.17대 1, 자연평균 4.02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학과별로 경쟁률의 차이가 컸고 인기 학과의 경쟁률은 다른 학과에 비해 월등히 높았습니다. 인문계열 인기학과인 경영학부는 7.55대 1, 언론정보학부는 7대 1의 경쟁률을 나타냈고요. 자연계열 인기학과인 건축학부는 9.2대 1, 생명나노화학과는 5.53대 1, 신소재공학부는 5.3대 1 수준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최상위권인 자동차공학과는 3.07대 1, 자동차 IT 융합학과는 3.92대 1 수준으로 경쟁률이 나타났습니다.
전년도 인문계의 최종 합격자의 경우에는 경영학부와 언론정보학부가 1.7등급으로 나타났으며 성적이 낮은 모집 단위는 2등급 초반대에서 합격선이 결정됐습니다. 전년도 자연계의 최종 합격자는 자동차공학과와 자동차 IT융합학과가 1.8등급 정도였고 건축학부, 생명나노화학과 등의 학과는 2등급 초반대의 합격선을 형성했습니다. 이보다 성적이 조금 더 낮은 모집 단위인 건설시스템공학부, 나노전자물리학과, 임산생명공학과 등은 3등급 초반대의 합격선을 형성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수시 전형은 조형대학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입니다. 이 전형은 조형대학의 실내 디자인학과와 영상디자인학과에 한해서 모집을 하고 있으며 학과별로 5명씩 총 10명을 선발합니다. 전형 방법은 앞서 살펴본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1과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2를 합쳐놓은 것과 같습니다. 1단계에서 학생부 교과성적 100%를 적용해 6배수 인원을 선발하고 2단계 전형에서 면접고사를 치름으로써 1단계 성적 70%와 2단계 면접고사 성적 30%를 합산해서 최종 합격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야 할 점은 이 전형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적용돼 있다는 점인데요. 4개 영역 중 2개 영역 이상이 2등급 이내여야 최종 합격이 결정난다는 것입니다. 이 점 꼭 유념하시고 전형에 대비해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면접 문제는 기본 소양 2문제이며 일반적인 사회 현상이나 이슈화되는 내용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묻는 문제니 시사상식에 대해 많이 알아두면 좋겠죠? 지금까지 국민대학교 수시 모집 주요 사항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셔서 국민대학교와 함께 여러분의 꿈에 도전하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도전하는 국민인 신소재공학부 08학번 손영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